오랜만에 친구들이랑 저녁 먹고 일 차, 이 차, 삼 차까지 푸파한 다음에 귀가했어요. 친구들이랑 진짜 아무데나 들어갔는데 인당 일 차당 사만 원, 오만 원 나오더라고요. 그렇다고 이런 곳들 가면 기본 이십만 원은 나오고 예약하기도 빡세서 슬펐는데 그렇다고 미슐랭이라고 다 맛있는 것도 아니어서 그냥 인당 삼, 사만 원 분위기도 좋고 맛도 괜찮은 곳 몇 개 추천드릴게요. 여긴 합정에 있는 몰토베네고요. 친구 소개로 일 년 전에도 방문했었는데 되게 좋았어요. 우선 바로 입장하면 내부 테이블은 네 개가 보이는데 안쪽에 들어가면 추가로 자리가 더 있고 cutlery도 이렇게 예쁘게 세팅해주세요.
크게 약간 한 입을 무시는 그 맛이 있거든요. 하나 놓으셔서요. 나이프로 딱 가운데를 누르시면 이렇게 포개실 수 있어요. 세로로. 그렇게 해서 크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피자 종류가 좀 여러 가지 있긴 한데 이날은 좀 식사 느낌으로 라구가 들어간 걸 시켰어요. 진짜 완전 쫄깃한 도우 위에 따뜻한 라구 그리고 차가운 치즈까지 있어서 극락이에요.
जड़ा परी भाभी को थप्पड़, वहीं दूसरी तरफ परी भाभी के इस थप्पड़ की वजह से जान पर बनाई। जी हाँ, परी भाभी माता जी।
솔직히 배달로 시켜먹는 피자도 삼만 원대 넘는데 여기는 피자 비주얼도 그렇고 맛도 좋고 그리고 글라스 와인도 판매해서 너무 좋아요. 여기는 멕시칸 파는 맷돌 성수라는 곳인데 예약이 빡세다고 해서 걱정했는데 캐치테이블 취소 자리 잡기가 엄청 쉽더라고요. 디저트 포함한 저녁 칠 코스 가격이 삼 점 구만 원이었고 테이블은 약 여섯 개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확실히 오픈 키친이라 엄청 정갈하고 깨끗하게 관리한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았어요. 아는 언니의 전남친이 추천해준 집인데 그래도 헤어졌어도 맛집은 남겨주고 가셔서 너무 감사했어요.
말을 듣는 순간 즉시 눈을 감고 Yes, right.
우선 들어갔는데 옆 테이블 남자분들이 졸라 맛있다고 남발을 했었고 참다랑어 타코 하나, 파인애플, 관자, 소고기, 돼지고기 등 엄청 여러 가지 종류 나왔어요. 제가 한남동에서 가봤던 타코집이 있었는데 사실 거기보다는 훨씬 맛있는 느낌이었고 그래도 여자분들보다는 남자분들이 좀 더 좋아할 것 같은 맛이에요. 여기 단점은 만약에 창가석 앉으면 통창이라서 차 지나다니는 거 너무 눈뽕이 심해서 좀 슬펐고 화장실은 옆 건물 이용해야 되고 조금 무서운 게 단점이었어요. 여기는 청담에 있는 리알토예요. 여긴 런치는 쓰리 코스 단일 메뉴 하나고 좌석도 바자리 여섯 개 정도 그리고 테이블도 있어서 예약도 크게 어렵지 않아요. 뭔가 요새 파스타 삼만 원 하는 곳도 많아서 코스 삼만 원대라 기대 안 했는데 진짜 정성스럽게 에피타이저도 나왔어요.
안티파스티는 좌측 카프레제, 우측 파스타미 두 가지로 준비드렸어요.
원래 빵 기대 안 하는데 딱딱한 빵 아니고 엄청 따뜻하고 부드럽고 올리브유에 소금 콕 찍어 먹는 게 진짜 맛있었어요.
이탈리아 북서부 쪽 피에몬테라는 지역의 가장 대표적인 파스타 중 하나가 따야린인데요. 보통 면 만들 때 밀가루, 또 달걀 노른자 이렇게 두 가지의 재료 주로 사용해서 만든 얇고 긴 롱 파스타를 현지에서는 따야린으로 통칭해서 부른다고 하더라고요.
기대는 안 했는데 직접 오셔서 파스타 설명도 해주시고 좋았어요. 일단 트러플 들어가서 향 엄청 좋고 노른자 들어가서 꾸덕하고 면도 단단해서 그냥 말해 뭐해였어요.
うーん、どうでしょうか。本当に the whipped cream and the strawberry jam.
일행이랑 각자 다른 파스타 시켜서 쉐어해도 좋고 토마토 베이스는 피스타치오 맛있게 씹혔는데 차라리 저는 따라린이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같이 오면은 하나하나 시키는 게 좋은데 일단 양이나 배부른 거는 확실히 티라미수. 디저트도 카페 가서 시키는 것처럼 양도 많고 진짜 디저트 둘 다 너무 맛있었어요. 요새 신세계 안에 생긴 하우스 오브 신세계가 되게 핫한데 여기 라멘집이 괜찮다고 해서 와봤어요. 여긴 솔직히 데이트 코스까진 아니고 신세계 데이트 갔다가 간단한 식사하기 좋아요. 푸드코트 형태라 짐이랑 옷 보관이 약간 불편하긴 한데 대기도 약간 짧아서 이 정도면 간단히 먹기 괜찮아요. 일단 김주사 추천하는 이유는 금액도 오만 원인데 시간 제한 촉박했고 웨이팅 있고 푸드코트 특성상 시끄러운 거 감안해서 차라리 다른 스시야가 나은 것 같아요.
제일 유명한 건 봉골레랑 카라구치여서 이 두 개 하나씩 시켰어요. 밥도 무료로 제공되니까 꼭 시켜 드시고 진짜 꾹꾹 눌러 담아주시더라고요. 전통 일본 라멘 아닌 것 같았는데 확실히 다른 라멘집보다 가격 대비 고급지고 배부르고 맛있었어요. 안내주신 것처럼 차슈를 푹 담그고 그리고 안에 내용물을 더 살펴보면 조개도 가득 있고 면발 엄청 많았어요. 조금 일식 플러스 깊은 맛이 나는 봉골레 파스타 라멘 느낌? 이런 느낌에 가까웠어요. 마지막으로 펄쉘 청담인데 여긴 좀 유명하긴 하죠. Oyster platter regular 사이즈가 삼만 오천 원이라서 일단 괜찮은 것 같았고 분위기나 퀄리티 봐서 광장시장 굴아저씨랑 비교해도 나쁘지 않아서 데려왔어요. 일단 제가 주문한 사이즈는 라지여서 이 인에서 먹기엔 배불러서 남길 정도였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레귤러 사이즈에 파스타 하나, 감튀 하나 시키면 될 것 같아요. 단점은 가볍게 마실 글라스 와인 없었고 와인 가격대가 좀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거 외에는 굴도 너무 신선하고 크고 분위기 좋고 파스타도 맛있어서 만족했어요.